역사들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. 예, 제가 시간 때우느라고 이런 말을 했지 지자랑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. 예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이제 답사와 인사 및 광고를 할 텐데요. 우리 김광옥 장로님께서 예, 답사와 인사 그리고 광고를 해주시겠습니다. 올라오셔서 하셔도 돼요.
먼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장로로 안수 집사로 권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임직자를 대표, 대표하여 감사드리며 영광 올려드립니다. 또 임직 예배를 위하여 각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들께 감사드리며 함께 기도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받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맡은 바 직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멘.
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으니 마음을 다한 충성, 힘을 다한 충성, 뜻을 다한 충성을 하겠습니다.
아멘.
오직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힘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성도님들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헌신하겠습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
그리고 어, 조금 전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저희 몸된 교회 임직자로 세워주심을 감사하여 임직자 일동은 기쁨으로 교회에 스타렉스 한 대를 봉헌하고 충성을 각오하고 다, 충성을 다졌습니다.